안녕하세요, 엠지희야입니다. 어, 지금 오늘 오전에 교수님께서 전화가 오셨어요. 어, 원래는 응급실에서 이제 폐쇄 조치가 풀리면 하기로 했는데, 응급실에 이제 불특정 다수들이 들어와서 언제 어떻게 이렇게 될지가 모르고, 그렇게 되면 감염 위험도 제가 너무 높아지고, 그러면은 이제 격리도 되고 이제 감염도 될 수가 있어서 코로나에 교수님이 너무 위험하다 판단이 되셔가지고 어, 응급, 이제 응급실에서 안 하고, 어머? <laughs> 응급실에서 안 하고, 어, 일 인실을 하기로 하고 이제 결정이 났어요. 어, 그래서 이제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카메라가 떨어졌어요. <laughs> 일 인실을 하기로 해가지고, 어, 병실이 언제 날지 몰라서 기다리기로 무한정 얘기가 됐었는데, 어, 원무과에서 이제 항암한, 항암을 하고 항암하는 간격에서 인터벌이 너무 길어지면 항암 효과가 이제 떨어지거든요. 그거를 교수님이 좀 부탁을 하셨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나 봐요. 그래서 원무과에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병실을 조회를 해서 전화를 주신다 하셨는데 일 인실이 지금 났대요. 나서 지금 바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들어가서 오늘 지금 현재 시각이 다섯 시 오 분이거든요. 항암이 끝나고 나서 내일 바로 퇴원을 하는 걸로 얘기가 끝났습니다. 무튼 저 지금 병원에 들어가는 길이거든요. 이따가 또 상황을 또 촬영을 해야겠죠? 그러면 조금 이따가 봬요. 어, 지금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안에도 소독을 다 했고요. 한 번 더 제가 네. 어, 저녁 시간은 이미 지나버려가지고 과자로 때워야 될 것 같아요. 과자를 사오긴 사왔거든요. 그리고 어, 보시면 손소독제, 소독약, 저기에 벗어놓은 옷들, 티비, 여기는 일 인실입니다. 좋네요. 춥고. 일단은 아직 오더난 게 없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 빨리 하고 갔으면 좋겠어. 저녁에 맞고 그렇게 해서 가면 제일 좋은데 안 늦어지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네. 잘 하고 오겠습니다.
항암 시작합니다. 바로 나왔네요. 오다가 바로 떨어졌어요. 내일 바로 퇴원할 수 있어요. 라인은 다 잡았고 지금 체스트 찍으러 가고 있어요. 아, 라인은 잡았습니다. 그리고 체스트 찍으러 촬영실 가고 있는데 어디로 가, <laughs> 어디지? 길 잃었어. 여기 촬영실은 아니고, 아, 응급 촬영실로 가야 되나 봐요. 아, 싫은데. 어디지? 일반 촬영실 접수 맞는데. 저 길 좀 찾고 올게요. 제가 갔던 곳이 맞네요. 바보같이 엑스레이 찍고 나왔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항암 바로 들어가기로 했고요. 오더는 다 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또 아이고야. 아, 다시 병실로 갑니다. 곧 이제 심전도 찍으러 올 것 같아요. 일단은 오백 맞고 또 라식스 들어가고 또 오백 맞고 그 사이에 피검사 결과 나오면은 바로 또 아, 숨이 차서 말을 못하겠어요. 이따가 봐요. 정신없이 잤어요. 잤는데 지금 또 엔독산이 또 들어가고 있대요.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좀 잘게요. 잠이 계속 쏟아져요. 이분은 약을 못 이기겠어요. 아.
오늘 퇴원합니다. 아, 너무 뚱뚱 부었어요. 밤새 잠도 못 자고 수액으로 드립 부어가지고 얼굴이 완전 터질 것 같아요. 진짜. 아, 일단 집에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진짜 너무 많이 부었는데 <laughs> 좀 많이 심각하게 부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손톱에 <laughs> 피가 묻어서 떼낀 것 같이 됐어요. 이제 곧 계산하고 이제 가서 자야죠. 이제 화장실 왔다 갔다 한다고 잠을 거의 못 잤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정말 극적으로 병실에 나와서 다행이에요. 안 그래도 아까 주치의 선생님 오셔가지고 아 진짜 다행이라고 극적으로 병실이 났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항암 사 차를 끝냈고요. 내일부터는 또 부작용으로 또 고생을 좀 하겠죠. 아, 그래도 이렇게 또 한 고비 넘어갔습니다. 그러면.